자, 시작. 안녕하세요, 이륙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송박사입니다.
네, 오늘 송 박사님이랑 엄청 이제 큰 작업을 할 거예요.
두려워.
지금 앞에 지금 거대한 게 있죠, 굉장히.
<laughs> 두려워요. 에어컨 배관 커버 설치 작업인데 내가 이걸 왜 하겠다고 했는지 모르겠네. 하필 또 오늘 또 덥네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배관 커버를 설치를 할 건데, 외벽 쪽에 이제 에어컨 배선이 늘어나 있어요. 거기다 이제 커버를 씌우는 건데, 그 커버가 한 지금 7m 정도 돼요. 3층에서 지금 내려오는 배관 커버라 7m를 이제 커버를 씌워야 됩니다. 그럼 일단 커버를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보면은 요게 이제 에어컨 이제 벽에서 뚫고 나와서 이제 맨 꼭지죠. 꼭지를 이제 막아주는 맨 위에다 붙일 그 커버예요.
아우 더워.
이게
컴백! 아유, 더운데 또 일로 왔어.
커버인데 이 커버가 이게 분리가 됩니다. 이게 분리가 돼가지고 얘를 이제 벽면에 피스로 박아가지고 고정을 시키고, 얘로 이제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박는 거죠. 이게 요거는 뭐 기역자 이제 배관 이제 꺾을 때 뭐 쓰는 건데 혹시 몰라서 그냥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예.
엘보라고 하죠.
주문했고, 그리고 요게 이제 배관과 관 사이에 이제 흔들리지 말라고 이제 중간중간에 고정해 줄 수 있는, 이거 뭐라 그래요?
예. 뭐, 브라켓?
연결 뭐 브라켓?
아니면
네, 연결해 줄 수 있는 뭐 그런 거예요.
그냥 뭐
그리고 이제 이게 메인인 관인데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투명한 부분은 이제 벽 쪽에 붙이고, 요 가운데 이제 피스를 박는 거죠. 이런데 중간중간에 박고 싶은 데다가.
투명하네?
그리고 얘를 이제 겉에다가 이제 씌워주는 거죠.
반투명. 뭐 오므려도 되고,
아, 오므려서 이렇게.
내가 보기엔 밑에서 살짝 걸치고 쭉 밀어 올려도 보기 위한 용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왜 이 창을 내놨지?
그리고 아, 이거 벽에다 여기 피스 박을 때,
얘는 좀 덜 깨지나?
아니 볼라고.
구멍을 맞춰서 하라고.
맞춰서
아, 이런 섬세함.
보여야 되죠. 요 배관이 2m짜리인데 요거를 지금 6개 제가 샀습니다. 여기는 지금 우리가 이제 설치할 때는 한 7m.
고소공포증 있는데.
넌 그 15m의 사나이잖아.
아, 고소공포증 있는데.
어? <laughs> 15m도 막 <laughs> 든든하게 다닌다.
원래 일 시키면 고소공포증.
우리 7m 껌이지.
껌 좀 줘봐라.
<laughs> 배관 부속품들을 소개해드렸고요.
<laughs> 일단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더워. 햇빛이 매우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지금이 제일 뜨거울 때야. 뜨거워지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이 제일 뜨거울 때.
이따 등목이나 한번 시원하게 좀.
작업을 하려면 일단 알맞은 복장을 입어야 되는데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안 하면 사다리에서 드릴을 떨어뜨려 갖고 발등 찍으면 많이 아프니까, 내가 소중하니까 준비를 좀 했어요. 쓸 공구, 드릴. 몸에다가 잘 고정을 하기 위해서 일단 벨트를 차야 되는데 로프를 감아도 되는데 그것보단 좀 작업하는 사람답게 전기 알바 갈 때 쓰는 건데 공구를 몸에 지닐 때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한 인터넷에서 내가 그때 3만 얼마인가? 나 이 메이커를 좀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3만 얼마 주고 샀는데 일하는 사람 같지? 이거를 뒤에 보면 고리도 있고 로프를 이용해서 여기 어디다 걸어서 이렇게 몸에다 한 바퀴 돌려갖고 해도 되고, 아니면 이런 구역에다가 고리를 걸어서 위에서 하는 고가 작업이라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이런 비너 클립 이렇게 걸어서 공구에다 하나 걸어주고, 그래서 로프를 하나 이용해서 있다가, 이건 이제 사전 준비니까 좀 있어 보이게 하는 거고, 실제로 하다 보면 다 귀찮아서 집어 던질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발등 찍으면 아프고, 솔직히 이거 신고 일 못하니까 이거 신고 이거 아프단 말이야 이거. 그래서 안전화를 또 갖고 왔어. 이거 산업용 안전화인데 일본 거라 국내에서는 안 쳐주더라고. 에이 아까워, 돈 주고 샀는데. 여하튼 이것도 착용을 하고, 내 일본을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건 잘 만드는 것 같아. 이쁘고 가벼워. 자, 준비 끝! 여기 시멘트 발라놨네. 근데 이게 아무리 얇아도 그냥 하면은 이런 식으로 깨져버리면 안 되니까 뚫어줘야겠지? 여긴 살짝 뚫고 봐야 되고, 저기는 뭐 드릴로 그냥 피스로 박아도 될 것 같아.
아, 드릴로?
그냥 뚫어봐야 답이 나오는데 막 뚫으면 또 메꿔야 되니까. 아, 시원하네 이거.
좀 틀어나가고.
일단 오늘 작업을 할 건데 혹시나 오늘 작업을 하고 이 영상을 보고 문제가 있다고 하시는 분은 바로 알려주셔야 돼요. 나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배가 막 구부릴 건데 잘못됐다 그러면 얘네 집에 뭔 일이 날 거니까. <laughs> 다른 집 한 것도 배관이 이렇게 내려온 게 아니고 붙어 내려오지 않았나? 올라갑니다. 무서워요, 솔직히. 무서워. 아, 이 사다리는 너무 흔들려.
요 위에 실리콘 쏠 거야, 실리콘. 야, 그 초코파이의 요 위에가 좀 더 칠해줘야겠다. 사다리가 꺾이는 게 틀려. 이게 완전히 이렇게 좀 더 위에다 놓고. 아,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야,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 와, 이거 잘못했다. 구멍을 뚫고 올라왔어야 되는데, 어우, 여기서 하려니 이게 빡시구만. 이걸 잡아줄 수가 없네. 빗소리 박을 거예요. 이거 알바나 할까? <laughs> 막상 해보니까 재밌네. 사다리 좀 튼튼한 거 타다가. 근데 더울 때 하기 싫어. 석고가 아니야. 이거 봐. 되게 짱짱하게 박히네. 오! 야, 이거 좋네. 작업성 꽤 좋은데? 뚜껑 한번 올려줘봐. 기대하시던 뚜껑을 한번 덮어보겠습니다. 올려주고 있어. 아이고, 됐어. 뚜껑 덮는 거는 쭉 위를 보시라. 와! <laughs> 아! 통과! 어우, 위에가 돼지가 되는데? 야, 씨. 야, 위에가 중요한 건데. 씨, 올라가서 눌러줘야겠다. 어우, 이거. 이거 하다 내가 떨어지겠어. 아, 여기만 유연해서 돼지가 돼도 안 떨어져. 아, 이거 힘들다가 내가 떨어지겠네. 바꿔야 간다. 됐다, 됐다, 됐다. 와, 됐다. 오! 됐지? 깔깔. 짜잔. 가운데 브라켓을 뒤에다 먼저 넣어야 되나 봐요. 물 먹고 하게. 야, 여기가 제일 무서운 구간이야. 야. 찡. 잘 내려왔네. 이 정도면 뭐. 아마추어 치고 잘했네. 쟤 건드려 달라고 우는구나. 슬립 모드 들어가겠구만. 낮잠 자라 그래.
네, 저희 이렇게 에어컨 배관 커버 이게 장착을 했는데, 아, 엄청 힘드네요, 이게. 딴 것보다 이 사다리가 지금 한 11m짜리 사다리인가 그런데 이 사다리 막 세팅하고 그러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아까 재밌다며.
아니야. <laughs> 제정신 아니었는 것 같아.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아까 더워서 더 힘든 것 같고. 일단 이게 제일 힘든 건 사다리 작업인 것 같고, 그다음에 높으니까 좀 위험했던 거, 뭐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워낙 자재가 괜찮아서
아주 깔끔하게.
가볍기도 하고 작업성은 괜찮은 것 같아. 오늘도 어쨌든 송박사 수고했어.
만물박사? 송박사. 아, 고생했어.
사다리 어떻게 잡지?